안녕하세요, 늘솜입니다. 곧 있으면 2024년이 되는데 2023년이 너무 그리워요. 곧 있으면 2024, 지금 보세요. 58분이에요. 2분 있으면, 2분 뒤면 바로 2024년이 되는 건데 2023년도 아쉽지만 2024년도 기대가 돼요. 저는 이제 멀리 지내면서 가족이랑 제 소원 그리고 저번에 잘했던 점, 못했던 점 막 그런 거 다 쓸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. 제가 준비한 건 뭐죠? 제가 캡틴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이벤트였는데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 지금 너무 할 게 너무 많아요. 갑자기 2023년의 마지막 공기를 마시고 싶어요. 네, 갑시다. 아, 공기 좋다. 잠깐만요. 지금 30초 뒤에, 30초 뒤에 바로, 바로 준비해야겠어요.
와, 폭죽 터졌다, 이진아.
저거 보세요.
와, 새해 된 거야?
네, 됐어요.
와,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캡틴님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지금 저게 지금 폭죽이에요. 제가 깜짝 이벤트가 이거예요. 아, 너무 이쁘잖아요. 지금 제가 밖에 추워갖고 못 나갔거든요. 그래가지고 집에서 보는 중이에요. 이쁘다. 아, 뭔가 연꽃 같지 않나요? 와.
와, 멋있다.
아, 엄마 보세요. 아, 너무 재밌, 너무 예쁘고요. 일단 너무 예쁘고, 제가 나이가 먹는다는 게 믿겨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전 만 나이라서, 네, 아직 몇 살이지? 10살인가? <laughs> 네. 그리고 어차피 3월 2일 날 나이를 먹는 거니까. 네. 아, 이쁘다. 아, 새해구나. 아, 내일은 설날입니다. 아, 1월 1일. 우와, 이쁘다. 아, 너 됐다.
오, 이쁘다.
엄마 이쁘죠?
이진아, 새해 복 많이 받아.
엄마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많이 받으셔야 돼요.
네, 우리 모두 건강하자.
건강, 건강, 건강이 최고! <laughs> 네. 밑에서 보는데 왜 이렇게 예쁠까요? 아우. 저 이런 폭죽 너무 좋아하거든요. 어떻게 저를 안성맞춤으로, 어머나. <laughs> 다시 말하지만 이거 제가 준비한 거 아닙니다. 제가 준비한 거겠어요.
와, 진짜. 아, 너무 좋습니다.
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깨진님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셔야 돼요.
Happy New Year.
저는 새해 소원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에게 구독을 받고 싶습니다. <laughs> 안 돼, 나 유튜브 생각뿐입니다. <laughs> 엄마, 분홍색인가?
네.
금색이면 곧 있으면 끝난다는 건데.
끝나면 안 되는데.
아, 벌써 끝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제 친구들은 다 보러 갔는데 저는 추워가지고 그냥 안 갔거든요. 아, 근데 이렇게 봐도 이쁘네요. 솔직히 거기서 보나 여기서 보나 똑같죠. 헉, 금색 나오면 끝났다는 건데? 벌써 끝나? 벌써 끝나면 2023년이 아예 끝났나요? 우와, 저 끝나면 네, 마지막입니다. 아, 저거 폭죽 2023년에 마지막으로 보는 거예요.
어, 예쁘다.
우와! 예, 지금 금색 폭탄이에요. 금색 폭탄. <laughs> 끝났나?
끝났나 봐.
끝나면 안 되는데?
모두 행복하세요.
아, 벌써 끝나. 아쉽다.
우리 구독자분들.
구독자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시청자 여러분 그냥 보시지 말고 꼭 구독 해주셔야 됩니다. <laughs> 안 되면 좋아요라도 해주세요. 네, 그러면 안녕. 끝난 줄 알았죠? 다시 시작합니다. 아까 말했던 2024년에 뭐 소원, 뭐 이루고 싶은 것? 뭐 그런 거를 쓸 거예요. 응? <laughs>
예진아, 먼저 우리 2023년도에 이루고 싶은 거를 한번 살펴볼게요.
네.
우리 잘 됐는지. 이것도 내년, 그 작년에 했던 거거든요. 자, 2023년 이루고 싶은 거 1번 건강하기, 시댁, 친정 모두. 어떤가요? 건강하기 어때요?
네.
건강한 거 동그라미. 예미지 세입자 맞이하기. 아빠 어떤가요?
동그라미.
동그라미. 세 번째, 세금 덜 내도록 하는 거 어땠나요?
와.
우리 세금 덜 냈나요?
덜 냈어요, 그래.
네. 그 다음에 네
와.
동그라미.
번째, 청명이 고2 때 성적 오르기 1등 이거 어땠나요, 청명이?
어.
꼴등 이거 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우철이네요. 우철이 중학교 잘 다니기 어떤가요?
잘 다녔어요, 잘 다녔어요.
잘 다녔어요. 동그라미.
동그라미.
여섯 번째, 예진이 꿈 많은 아이로 자라기 어때요?
<laughs>
맞아요. 우리 특히 예진이는 꿈 많은 아이로 자라면서 일본도 시즈오카현도 갔다 왔죠?
네.
네. 일곱 번째, 가족 여행 오랜만에 가기 어디든 이건 어떤가요?
갈 예정이죠.
예정입니다.
갈 예정이니까 세모.
이거 세모로 할게요. 여덟 번째, 웃으면서 살기 덜 늙기 이건 어떤가요?
작년이랑 똑같이 생기셨네요. <laughs>
<laughs>
동그라미네요. 덜 읽었네요. 아홉 번째, 통장에 현금이 쌓여 있어서 돈 걱정 없이 지내기. 이건 어떨까요?
돈 걱정 없이 지냈으니까 세모로 하지요. 사이즈 못했어요.
세모할게요. <laughs> 10번, 맛있는 음식 자주 먹으면서도 살찌지 않고 건강하게 보내기. 이거 어떤가요?
아빠만 살쪘어요.
이것도 세모네요.
세모.
그래서 우리 2023년도에 이루고 싶은 것 10가지 중에서 이룬 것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가지나 되네요.
작년에는 거의 8개 이뤘던 것 같아요.
그래도 6가지 반을 넘었네요. 어때요?
네.
X는 한 개.
X는 한 개밖에 없습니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나, 둘, 셋, 성공!
성공.
자, 이번에는 없습니다.
뒤에도 있잖아요. 뒤에 없어요.
2024년도에 이루고 싶은 거를 우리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
아, 2024.
자, 첫 번째는 우리 가족들이 다 한번 고민해서 2024년은 무슨 해죠?
청룡의
청룡, 용의 해입니다. 그리고 갑진년이라고 부르죠?
갑진년 용의 청룡의 해.
2024년도에 이루고 싶은 것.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뭐다?
건강.
건강하게.
건강하기입니다. 첫 번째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건강하기로 정했습니다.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친구, 친구, 모두 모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. 두 번째는 뭐겠어요? 첫 번째, 선생님 얘기해주세요. 선생님 이루고 싶은 거.
잠깐.
하나, 세 번째는 우리 생각해보시고요. 네 번째는 예진 생각해보시고, 첫 번째가 아빠가 이루고 싶은 거. 아빠가 이루고 싶은 거
저는 오른쪽 알겠습니다. 로또 1등입니다.
일등 가족들이
당연히
아, 근데
제발 해주세요. 세 번째는 엄마의 소원을 말했습니다. 엄마는 개념 없이 즐겁게 살기.
어.
우리 성형이 예진이 자녀분 다 말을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 번째는 성형이, 다섯 번째 우철이, 여섯 번째 예진이,
지금 하고 있는 공부 잘하기.
지금 하고 있는 공부
잘하기.
잘 마무리할게. 잘하게.
잘하기.
띄어쓰기가 왜 이렇게 커요?
이런 거예요. 자, 우리 우철이.
<laughs>
시험 잘 보기.
오, 우철이 이제 중2 되는구나. 중2 되는 중간 기말 시험 보잖아. 시험 잘 보기. 이야, 우철이 생각하고 있었구나. 잘 보기. 자, 우리 예진이 큰아들,
참 둘째 아들이 큰아들도 중2 때 시험 잘 봤어요.
둘째 아들. 그다음 우리 예진이.
우리 막내
아, 아는 사람들이랑 다 같이 일본 다시 가기?
일본 다시 가고 싶어?
해외에 해외.
우와, 해외여행?
네.
가기. 예진, 우리 막내. 그 다음에 일곱 번째, 여덟 번째, 아홉 번째, 열 번째 네 가지. 자, 우리 고민해보자.
가족이
엄마의 소원이라면은, 엄마는 현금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.
하나씩 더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현금이 쌓이는 거 여기 있었잖아요.
응. 맞아, 작년에 있었지? 엄마 현금 좀 많이 쓰고 싶어.
응.
돈 없어, 맨날. 그 다음에 또 하고 싶은 거?
저는 우철이가
응, 응,
친구들과 많이 놀았으면 좋겠어요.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.
생활 잘하기잖아요, 그냥.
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기 써주세요.
응.
야.
친구랑 사이좋게 지내기.
왜 이렇게 침묵이 됐어?
둘째 아들.
응?
둘째 아들이.
나 아빠 소원이잖아요.
응. 그 다음에 예진이 뭐 없나요?
어. 미술 잘하기.
<gasps> 미술 잘하기.
<laughs>
야, 나 우리 예진이 덕분에 또 대회 나가, 저기 저 해외여행 갈라나? 미술대회 잘하기. 자, 우리 열 번째는 우리 성명이.
네?
우리 성명이. 엄마 열 번째 가족끼리 오순도순 지내기.
무슨 <laughs> 아니 왜
어때?
네, 보기 좋아요.
네, 괜찮아?
네.
우리 2024년도 이루고 싶은 계획을 모두 세웠습니다. 우리 모두 즐겁게 또 지내봐요.
끝. <laughs>